나무들, 김남조. 보아라, 나무들은 이별의 준비로 더욱 사랑하고만 있어. 한 나무 안에서 잎들과 가지들이 혼인하고 있어. 언제나 생각에 잠긴 걸 보고 이들이 사랑하는 줄 나는 알았지. 오늘은 비를 맞으며 한 주름 큰 눈물에 온몸 차례로 씻기우네. 아, 아름다워라. 잎이 가지를 사랑하고 가지가 잎을 사랑하는 거. 둘이 함께 뿌리를 사랑하는 거. 밤이면 밤마다 금줄 뻗치는 별빛을 지하로 지하로 부어내림을 보고 이 사실을 알았지. 보아라, 지순무구 나무들의 사랑을 보아라. 머잖아 잎은 떨어지고 가지는 남게 될 일을 이들은 알고 있어. 알고 있는 깊이만큼 사랑하고 있어.